짧고도 길었던 을사년을 한 달을 남기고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은 우연이 절대 아닙니다. 하늘이 보내준 귀한 인연이자 천복의 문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운과 복이 가득 들어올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생 뱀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운세는 조용한 듯하지만 아주 깊은 변화가 시작되는 달입니다. 올해는 사화의 불기운이 겹쳐 몸과 마음의 부담이 많았고 예상치 못한 일들이 연달아 생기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여러 번 생각을 정리해야 하는 순간이 많았을 것입니다. 뱀띠는 본래 외유내강의 기질을 가진 사람들로 겉으로는 얌전하고 조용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누구보다 강한 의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머리가 빠르고 직관이 예리해 남들이 특히 신경 쓰지 않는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고 읽어내는 감각이 있으며 상황을 깊이 분석해 결정을 내리는 스타일입니다. 특히 을사생은 을목의 섬세함과 사화의 예민함이 동시에 작용해 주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보이지만 속으로는 치열한 계산과 판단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올해 불기운이 강했던 시기에는 감정 기복이 잦아지거나 피로감이 깊어지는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십이월 무자월은 물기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라 을목의 기운을 부드럽게 감싸 안정시키고 사화의 과열된 감정을 식혀주는 효과가 큽니다. 이 달은 마음의 불을 잠시 내려놓고 심신을 재정비하며 내년의 큰 변화와 기회를 준비할 수 있는 귀중한 시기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을사생 뱀띠는 원래 사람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는 능력이 뛰어나며 조용히 있지만 강하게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 힘이 있습니다. 남들이 모르는 곳에서 묵묵히 노력하고 말하지 않아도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기운이 강했던 올해는 과도한 기대나 책임감이 쌓이며 스트레스가 상당히 누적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 환경이 들썩이고 사람들의 에너지가 거칠어지는 흐름 속에서 을사생은 예민해지고 깊은 생각에 잠기는 시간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자월의 물기운은 마음속 불안을 가라앉히고 흐트러진 감정의 결을 다시 매끄럽게 정리해줍니다.
이 달에는 과거의 걱정이나 불필요한 부담을 내려놓기 좋은 흐름이 들어오며 그동안 숨겨두었던 본연의 평온함과 지혜가 되살아나는 시기가 됩니다. 가정운은 조용한 편안함과 따뜻함이 스며드는 달입니다. 을사생은 가족에게 표현은 적어도 책임감을 깊이 느끼는 타입으로 가족의 평온이 자신의 안정과 연결된다는 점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십이월에는 가족 간의 감정 교류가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흘러 오해가 풀리거나 묵은 감정이 정리되는 흐름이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선생님의 조언이나 한마디가 큰 힘이 되어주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으며 선생님 스스로도 자녀가 주는 작은 배려에 깊은 위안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가족 내에서의 갈등이 있었다면 이달의 흐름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며 한 단계 더 성숙한 관계를 형성하는 계기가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진짜 인연과 정리해야 할 인연이 명확하게 갈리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원래 말이 적고 신중해 깊은 관계를 쉽게 만들지 않지만 일단 마음을 열면 끝까지 책임감 있게 관계를 유지하는 스타일입니다. 올해는 주변 사람들의 요구가 많거나 감정적으로 부담을 주는 사람이 있어서 마음이 지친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십이월의 물기운은 자연스럽게 관계를 정리하는 흐름을 만들어 선생님에게 도움이 되는 인연은 더 가까워지고 부담만 주던 인연은 멀어지는 정리가 이루어집니다. 이 정리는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형태여서 불편함 없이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내년에는 귀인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므로 십이월의 관계 정리는 선생님에게 매우 중요한 준비 과정이 됩니다. 재물운은 올해의 복잡했던 흐름이 조용히 안정으로 바뀌는 달입니다. 을사생은 돈을 쓰는 데 있어 매우 계산적이며 낭비를 싫어하는 타입으로 계획적인 재정관리 능력이 뛰어납니다. 십이월에는 지출이 예상보다 안정적으로 정리되고 들어와야 하는 금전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등의 조용한 금전 회복 흐름이 있습니다. 또한 은행 보험 계약 문서 등과 관련한 일을 정리하기에 매우 적합한 시기입니다. 단기적인 재물 상승보다는 내년에 큰 기회를 위한 기반을 다지는 흐름이 강하니 급한 투자는 피하고 기존의 재정 구조를 점검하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건강운은 마음의 안정과 함께 뚜렷한 회복세가 나타납니다. 을사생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목, 어깨, 흉부, 소화 쪽으로 부담이 생기기 쉬운 타입입니다.
올해는 부담이 많아 수면 리듬이나 체력 저하가 나타났던 분들도 있었을 텐데 십이월에는 물기운 덕분에 몸의 긴장이 풀리고 체력 회복이 서서히 진행됩니다. 다만 겨울철에 찬 기운이 약한 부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몸을 따뜻하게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운 향상에 큰 역할을 합니다. 직장과 사업운은 마무리 정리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뱀띠는 원래 일처리 능력이 뛰어나고 작은 실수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주의적 성향이 있기 때문에 한 해 마무리를 정교하게 해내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십이월에는 빠르게 움직이는 것보다 기존의 문제들을 꼼꼼히 정리하고 지금까지의 흐름을 다시 안정시키는 것이 유리합니다. 갑작스러운 결정이나 성급한 행동은 피하고 중요한 문서나 계약은 반드시 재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올해 추진했던 일에 대한 결과나 성과가 조용히 나타나는 시기이며 내년을 위한 초석을 쌓기 좋은 달입니다. 종합적으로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생 뱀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무자월은 마음의 불을 식히고 감정과 관계를 정리하며 재정과 건강을 안정시키는 회복의 달입니다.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기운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선생님의 깊은 지혜가 다시 살아나는 시기이며 내년에 강한 기운을 맞이할 준비를 완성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을사년의 마지막 달을 따뜻하게 잘 정리하면 내년의 복은 훨씬 더 큰 물결처럼 밀려옵니다. 한 해 동안 마음고생도 있었고 흔들리는 순간도 있었지만 마지막 달을 평온하게 마무리하려는 그 마음 자체가 이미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괜히 잘 마무리하라는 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올해의 에너지를 깔끔하게 정리해야 내년에 좋은 기운이 빈틈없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조금만 가볍게 놓고 집안도 정리하고 사람 관계도 따뜻하게 정돈해두면 내년에는 복이 길을 잃지 않고 정확하게 선생님께 찾아옵니다. 올 한 달을 차분히 보내면 내년엔 더 밝은 기회, 더 큰 재물, 더 따뜻한 인연이 자연스럽게 선생님 곁으로 들어오니 지금 이 시간이 바로 복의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그럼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